원형의 디스플레이 베젤은 교체 가능해 기본 플랫형 외 커브형까지 같은 워치지만 기분에 따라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테크는 대신남. 안녕하세요, 대신남 방구입니다. 오늘은 구만 구천 원에 출시한 가성비 스마트워치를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낫싱에서 출시한 씨엠에프 워치 프로 투가 그것입니다. 특히 교체 가능한 베젤을 지원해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데요. 그간 십만 원 언더에서는 샤오미 레드미 워치를 대적할 제품을 찾지 못했다면 이번 제품은 달랐습니다. 과연 낫싱에서 출시한 워치 프로 투는 구매할 만할까요? 궁금하시죠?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이번 제품은 낫싱의 씨엠에프 두 번째 모델 워치 프로 투가 그것입니다. 출시가 구만 구천 원으로 십만 원 미만에서 구매할 수 있는 몇 안되는 가성비 모델입니다. 저렴한 가격대임에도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을 적용, 고급스러움을 살렸음은 물론 일 점 삼이 인치 AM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. 해상도는 사육육 곱하기 사육육, 피피아이는 삼백오십삼, 밝기는 최대 육백이십 니트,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. 확실히 일 점 삼이 인치 AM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한 만큼 야외에서도 문자 및 메시지까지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조도 센서 역시 탑재해 주변 밝기에 맞춰 자동으로 밝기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배터리 러닝타임을 늘릴 수 있겠죠. 참고로 배터리는 삼백오 밀리암페어로 갤럭시 워치 식스 사십 밀리미터 모델 삼백 밀리암페어와 비슷한 용량이 탑재됐습니다. 제조사 기준 기본 십일 일, 사용량이 많은 경우 구 일, 에이오디를 열두 시간 활성화할 경우 약 삼 점 팔 일, 지피에스를 연속 사용할 경우 스물다섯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에이오디를 활성화했을 경우 삼 일 정도 사용 가능했을 뿐 아니라 에이오디를 비활성화할 경우에는 칠 일 정도는 무난하게 사용 가능했습니다. 이 정도면 배터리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낫싱 워치 투 프로 모델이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디자인과 중량이 있습니다. 컬러는 리뷰 모델 기준 다크 그레이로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 소재와 만나 모던하면서 깔끔한 컬러를 완성시켰습니다. 원형의 디스플레이 베젤은 교체 가능해 기본 플랫형 외 커브형까지 같은 워치지만 기분에 따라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스트랩은 리쿼드 실리콘 소재를 사용, 운동 중에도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스마트워치의 외경은 약 사십오 밀리미터, 두께는 십이 점 팔 밀리미터, 중량은 스트랩 포함 사십팔 점 일 그램으로 가볍게 제작됐습니다. 그럼에도 오래가는 배터리 러닝타임은 이번 제품을 추천할 만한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. 하지만 단순 디자인과 중량만으로 스마트워치를 구매할 수는 없겠죠? 이번 낫싱 씨엠에프 워치 프로 투는 블루투스 및 내장 마이크를 탑재해 스마트워치에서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시계 독립적으로 최대 삼십 개의 연락처를 추가할 수 있어 전화번호를 누르지 않고 저장된 전화 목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실제 통화 품질은 어떨까요? 그래서 직접 워치를 사용, 통화를 해봤습니다. 그 결과 통화를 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지만 스피커가 워치 하단에 위치하고 있을 뿐 아니라 기본적으로 통화음이 크다 보니 상대방 목소리가 마이크로 다시 전달돼 약간의 하울링이 발생했습니다.
뭐, 뭐 방송 틀어란 거야?
아니, 방송 안 틀어놨는데?
아, 진짜 하울링식으로 동굴에서 말하는 것처럼
어.
메아리식으로 들리는데?
다만 통화 시 스마트폰에서 통화 볼륨을 오십 퍼센트로 줄이면 하울링 현상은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점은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잘 들려. 어때 지금은?
어, 지금은 안 들리는 것 같은데, 하울링?
지금 하울링 안 들리지?
음,
어, 볼륨을 줄이니까 훨 낫네.
어.
그럼 이제 워치 페이스에 대해 확인해 볼까요? 낫싱 씨엠에프 워치 프로 투는 전용 씨엠에프 워치 앱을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백 개 이상의 워치 페이스를 설정 가능할 뿐 아니라 원하는 옵션을 선택, 컬러 및 스타일, 그리고 배터리와 같은 데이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. 원형의 디스플레이라 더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. 특히 측면에 크라운 휠 버튼을 지원, 각종 메뉴를 애플워치처럼 돌려가며 찾을 수 있을 뿐 아니라 돌릴 때마다 약한 진동까지 느낄 수 있어 아날로그 휠의 감성을 잘 살렸습니다. 그렇다고 애플워치만큼의 퀄리티를 기대한다면 실망할 수 있지만 가격대를 감안하면 훌륭한 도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또한 제스처 제어 기능도 추가됐습니다. 손목을 돌리거나 흔드는 동작만으로 전환을 받거나 노래를 건너뛸 수 있으면 물론 설정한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 이처럼 손목을 돌리는 동작만으로 계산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. 물론 사진 촬영도 제스처 제어 기능으로 가능합니다. 그럼 건강관리 기능은 어떨까요? 이번 워치 프로 투는 심박수 및 혈중 산소 포화도 센서를 탑재하고 있을 뿐 아니라 스마트 수면 알고리즘을 활용, 수면 단계와 주간 낮잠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헬스 스코어를 사용, 목표 점수에 맞게 노력할 수 있는 기능 역시 지원합니다. 그 외 스트레스 측정 및 호흡운동, 물 섭취, 알람 및 생리주기도 확인 가능합니다. 하지만 스마트워치에서 중요한 건 바로 운동 기능 아닐까요? 이번 제품은 기본적으로 독립적인 지피에스를 통해 다섯 개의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과 함께 가속도계 센서를 탑재해 보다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. 총 백이십 가지 스포츠 모드와 함께 자동 인식 기능을 지원, 별도의 버튼 입력 없이도 자동으로 운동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. 방수 기능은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지원, 최대 일 점 오 미터 깊이의 물속에서 삼십 분 동안 방수를 지원합니다. 따라서 얕은 물에서의 수영은 가능하지만 장시간 잠수나 고압의 물 활동에서는 적합하지는 않습니다. 운동 관련 데이터는 추후 더 사용해본 다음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그럼 대신남 평가는 어떨까요? 이번 낫싱 씨엠에프 워치 프로 투는 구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대에 일 점 삼 인치 AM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, 밝은 야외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사십팔 점 일 그램의 가벼운 중량에서도 최대 십일 일까지 사용 가능한 배터리 러닝 타임은 칭찬할 만 했는데요. 전작에서 아쉬웠던 사용성 및 활용도는 더 높아졌을 뿐 아니라 독립적인 지피에스 및 가속도 센서로 운동 기능도 강화됐습니다. 자체 통화는 가능해졌지만 최대 볼륨으로 사용 시 약간 하울링이 생긴다는 점 말고는 사실 단점을 찾기 어려웠습니다.
개인적으로 구만 구천 원대 가격이라면 사실 샤오미 레드 워치 포가 아닌 씨엠에프 워치 프로 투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. 베젤을 바꿀 수 있어 디자인의 변화까지 줄 수 있기 때문이죠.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? 구만 구천 원대 낫싱 씨엠에프 워치 프로 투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패션 아이템부터가 가전제품까지 그 선택은 언제나 완벽해. 실패한 적이 없어 믿고 맡길 수 있어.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. 대신 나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영웅. 그의 선택은 언제나 옳아. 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네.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.
개 허접한 게 단돈 오만 원.
마, 말도 안 돼.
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육만 팔천 원.
미쳤군. 가성비가 사망했잖아. 도와줘요, 말방구 가성비. 찾았다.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.
말방구 가성비.